블루베리를 사랑하는 이들이라면 꼭 찾아야 할 곳은 바로 깨비농장이죠. 8월의 뜨거운 햇살에도 12월의 매서운 바람 속에서도 깨비농장은 늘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청주시 농촌 지도자분들께서 60분 정도 방문 주신다고 하셔서 회사 소개드리고 견학 안내드리고 열매도 조금 맛도 좀 보고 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요. 기술센터나 작목반이나 연구회나 또는 개인이더라도 10명, 20명 소규모로 해서도 많은 방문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미리 일정과 시간, 내용들 이런 것들 정리를 해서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안내를 좀 더 드리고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 따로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있지는 않기 때문에 편하게 저희 깨비농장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방문 및 견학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깨비농장의 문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오늘처럼 농업 작물에 대해 관심이 있는 농촌지도자회에서도 블루베리 무병묘 생산과 시스템을 배우러 온 서울대학교 학생들, 그리고 블루베리를 재배를 계획하시는 농가분들도 이곳을 다녀갔습니다. 방문 목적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진행된 견학 행사, 그 현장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견학 프로그램은 먼저 메인홀에서 진행되는 회사 소개로 시작합니다. 깨비농장이 걸어온 길과 비전, 그리고 우리가 지향하는 농업의 미래를 함께 나눕니다. 이후에는 깨비농장의 블루베리 성목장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실제 재배 현장에서 깨비농장의 독자적인 재배 시스템을 확인하고 블루베리 묘목이 어떻게 자라고 관리되는지 과정을 직접 보며 신뢰성을 높입니다. 학생들이 방문했을 때는 특별히 육종 연구소까지 개방하여 목적과 성격에 맞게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방문객에 따라 구성은 조금씩 달라지지만 모두에게 의미 있는 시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견학 중 가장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시간은 블루베리 열매 체험입니다. 깨비 농장에서 수확한 블루베리를 직접 보고 만지고 맛보며 블루베리의 매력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비록 시기에 따라 냉동과가 제공되기도 하지만 크고 달콤한 열매는 방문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줍니다. 마지막 순서는 조만익 대표와 함께하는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방문객들은 직접 궁금한 점을 묻고 대표님의 경험과 생각을 들으며 한층 더 깊이 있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렇게 견학 프로그램을 마친 뒤 따뜻한 인사를 나누며 오늘의 견학은 마무리됩니다.
농촌 지도자회 분들이 이렇게 방문해 주셨고요. 블루베리 작물은 어떤지, 국내에서 가장 잘 된 곳을 방문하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오늘 방문해 주셨습니다. 오시면 저희가 굿즈까지 챙겨서 안내뿐만 아니라 블루베리에 대한 충분한 말씀도 드리고 방금도 말씀 굿즈까지 드리는, 모두가 다 무료입니다. 블루베리 관심 있는 뭐 단체나 개인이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이렇게 방문해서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가시는 분들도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유익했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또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방문은 블루베리와 함께하는 특별한 경험이자 농업의 가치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깨비 농장은 앞으로도 열려있는 블루베리 메카로 많은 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